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24년 국가직 우정행정 합격자 이윤정입니다. 네. 아, 네. 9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번 6월 21일 지방직 그리고 7월 5일에 공무원이 있습니다. 혹시 국가직 필기 합격을 안정적으로 하신 분들은 면접 준비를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지방직에 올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라이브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주로 지방직 시험 마무리하는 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24년 국가직 우정행정 최종 합격, 그리고 지방직 필기 합격을 했습니다. 지방직 날에는 필기날 아침에 개인 사정이 있어서 시험날 최선을 다하지는 못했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점수를 최대치로 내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남았는데 이거는 그 누구도 알아줄 수 없고 본인만이 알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없도록 평소의 생활 습관이나 주변 환경 등을 잘 정리하고 모의고사 등에서 본인의 문제풀이 습관 등을 잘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가직이 끝난 지 이제 한 달여가 넘었는데 혹시 국가직에서 찍어서 맞춘 문제와 몰라서 틀린 문제의 정리는 다 끝내셨나요? 왜 틀렸는지 분석하고 돌아보는 과정 등을 거쳐서 지방직에서 더 높은 점수를 낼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 국가직 전 지방직 시험지를 보면서 문제풀이 습관을 점검하고 약한 부분을 찾았습니다. 영어의 경우에는 문법을 다 틀렸기 때문에 특히 영어 문법을 심우철 선생님의 이만월 강의를 듣고 빵꾸 복습 종이를 통해 정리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방직 합격을 만든 사소하지만 중요한 습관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약점 위주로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잘 보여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